자, 6단원. 이 6단원은 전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민화에 대한 이야기인데 옛날 그 조선시대 때 그 이제 그림들, 그 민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전문적인 그런 그 화가가 그린 게 아니라 막 이제 서민들이 뭐 이렇게 그 자신의 생활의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뭐 십장생처럼 뭐 그 뭐 동물이라든지 소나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토끼, 거북이 뭐 아니면 뭐 서민들이 뭐 씨름을 한다, 뭐 이런 씨름의 모습을 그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그냥 그림, 어떤 서민의 그림 뭐 이런 느낌이 이제 민화라고 하는데 그 민화에 대한 이제 그 전체적인 내용의 민화에 대한 이야기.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자. No ordinary painting. 평범한 그런 그림이 아니야. 그러면서 art for and by the people. 그림은 그림인데, 미술은 미술인데, 이 for랑 by랑 이 people이라는 이 명사를 목적어로 두고선 쓴 전치사여서 사람들을 위한 그림, 그 다음에 사람에 의한 그림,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 자, have you ever seen? 너는 본 적 있니? The painting above. 그 위에 있는 그림을 본 적 있니? The name of this famous painting. 이 유명한 그림의 name, 이름은 십장생도이다. 자, 십장생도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잠깐 보여줄게. 십장생. 요거 이런 그림, 이 민화 십장생 요렇게 생긴 그림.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this kind of painting is called 민화 in Korean. 이런 종류의 그림은 is called it 해서 수동태지, 그치? be동사 플러스 pp 불리워진다, 민화라고 불리워진다. 한국어로. 근데 요 which가 지금 관계대명사가 요 민화에 대한 선행사를 두고 보충 설명해주는, 근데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지. 의미한다 folk painting. 얘는 이제 서민의, 그래서 서민들의, 백성들의 그림을 의미하는 이런 민화라고 불리워진다. In the old days, 옛날에 이 가짜 주어, 그 다음 여기 to부정사가 진짜 주어. 근데 요 to부정사를 행하는, 즉 to buy painting, 그림을 사는 것은, 근데 누가 그림을 사는 것은 요 to부정사의 주어의 의미상의 주어를 이렇게 둘 수 있어. 그래서 for plus 요 지금 요 목적격으로 둬서 most common people, 대부분의 어떤 그 보통의 사람, 흔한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주어처럼 해석하면 돼. 그래서 사는 것은, 그림을 사는 것은 practically impossible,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했다. 그 옛날에는.
그러면서 aside from the fact that 얘는 숙어로 이렇게 알아두면 돼. 뭐뭐라는 사실 aside 이면에, 즉 이외에도 they were too expensive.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요 paintings 그림이지. 그래서 이 그림들은 were too expensive 열나 비쌌다라는 그런 사실 이외에도 famous artist 유명한 화가들은 often 종종 painted 그렸다 exclusively 독점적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누구를 위해서? The king and the government 왕이나 정부를 위해서. 자, 그 다음 요 다음 문장 보면 부정어 도치라가 나오는데 얘 우선 원문 먼저 확인해 볼게. 이 원문이 어떻게 생겼냐면 Painting didn't begin to decorate the homes of common people. 그 일반 백성들의 집을 decorate 그 장식하기 위해 시작되지 않았었어. 그림이 until 뭐 할 때까지 the late 조선 period 그 조선 시대에 late 하니까 이제 후기에 조선 시대 후기까지 집을 장식하기 시작하지 않았어. 그 이 이야기는 결국 봐봐. 엄마가 오기 전까지 나는 밥을 먹지 않았어. 이 이야기는 엄마가 오고 나서야 비로소 밥을 먹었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지. 그러니까 조선 그 후기까지는 장식하지 않았어. 그러면 조선 후기가 돼서야 비로소 장식하기 시작했어. 이 말하고 지금 똑같지. 그래서 여기 보면 얘는 그 의미에다가 여기에 나오는 이 didn't 부정과 부정어를 문장 앞으로 이렇게 빼내서 not으로 시작을 하면 도치 현상이 벌어지거든. 그래서 얘가 문장이 도치 현상이 벌어져서 지금 순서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 여기 지금 잘 봐두고. 그래서 얘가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not until the late 조선 period, 즉 조선 후기가 되고 나서야, 그 조선 후기까지는 아니었다. 즉 조선 후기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하게 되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조선 후기가 되어서야 paintings 그림들이 begin 시작했는데 to decorate 장식하기 시작했다. 그 일반 백성들의 home 집을 장식하기 시작했다. 요 문장 수업 때 좀 더 자세히 알려줄게. 자, 다음. 부정어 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 At the time, 그 당시에 anonymous artist, 그 무명의, 익명의 그 화가들은 started to draw and sell. 그려서 팔기 시작했어. Their works, 그들의 여기서 works는 작품이야. To the public, 대중들에게, 서민들에게. 민화는 often 종종 reflected, 반영했는데 the thoughts, 생각들과 dreams and wishes, 그 꿈과 바램들을 누구의 common people, 일반 사람들의 이런 것들을 반영하기 시작했대.
자, 반영했대. They believed. 그들은 믿었다. 무엇을? 요만큼을 믿었는데 that 이하를 이 명사절 that 봤더니 민화는 would bring them, 그 백성들에게 가져다 줄 거다. Good fortune, 행운을 가져다 줄 거다 라고 믿었대. And the hope of having a long prosperous life. Wow. 여기는 자, 일어나래. 지금 시간이 오전 8시야. 자, 그래서 그들은 그 희망을 가지면서, 근데 어떤 희망을 갖는 거니? 봤더니 long prosperous life야. 이 여기서 long은 긴 의미 말고 장수하는, 오래 사는 이런 의미의 형용사. 그래서 장수하면서 prosperous 번영하는 삶을 가지는 희망과 함께 민화 아티스트는 use 사용했다 10 symbols of longevity in their paintings. 그들의 그 그림 속에다가 longevity 하니까 이 얘는 이제 장수이라는 명사야. Longevity의 그런 symbol, 상징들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에 컴마 컴마 나오면 이제 즉 longevity가 뭐 누구, 이 장수가 뭐뭐 뭐냐 봤더니 sun, clouds, water, mountains, rocks, pine trees, herbs of eternal youth. 특히 다른 거는 지금 알겠지만 이 eternal 영원한 youth 젊음, 즉 얘가 이제 뭐 불로, 즉 늙지 않는 뭐 이런 걸 의미하지, 그치? 그래서 이 허브가 이제 약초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불로장생이 되는 거고, 아니 불로약초가 되는 거고, turtles, birds and deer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림 속에 넣었대. They also drew 그들은 또한 그렸는데 scary animals 무서운 동물을 그렸대. Such as 예를 들어서 dragons나 tigers, even 심지어 dogs with four eyes 네 개의 눈을 가진 강아지도 그렸대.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people from misfortune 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뭐로부터? Misfortune 불행으로부터 말이야. 그러면서 민화 아티스트는 also 또한 enjoy 즐겼는데 painting 그리는 것을 즐겼대. Beautiful flowers 아름다운 꽃 그리는 것도 이제 즐겼대. With a male and a female birds 암컷하고 수컷의 어떤 새가 있는 그러한 꽃 이런 거 그리는 것도 즐겼대. Because 왜냐하면 they 여기서 they는 이 꽃을 의미해. 이 아름다운 꽃. 꽃은 represented 상징했기 때문에 뭐를 a happy marriage or peaceful home 이런 것들을 행복한 결혼이라든지 아니면 Peaceful한 home, 가정을 의미했기 때문에 그리기도 했대. 자, 그 다음 Two tigers of a different tale. 자, 여기서 tale은 이제 이야기인데 호랑이가 이제 그림이 있는데 이 호랑이가 서로 뭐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 뭐 이런 거 한번 살펴볼게. 자, the tiger was one of the most frequently painted subjects. 이 호랑이는 말이야, one of 다음에 이렇게 복수명사가 나오면 뭐뭐들 중에 하나, 즉 가장 자주 그려지는 subject, 대상들 중에 하나. 얘는 지금 subject 아니 painted 해서 pp 형태가 온 거지, 그치? 그래서 요 명사, 즉 대상들에 대해서 꾸며주는 pp 형태. 그래서 이 대상들이 그리는 게 아니라 그려지는 거니까 painted subject 이렇게 쓰면 되고, 하여간 이 대상들 중에 하나였다. 호랑이가 in ancient Korean paintings에서 그 고대의 <clears throat> 그 한국 그림들 중에서. 그러면서 Korea was once known as the land of the tigers. 한국은 once 한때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다. 즉 호랑이의 땅으로 알려져 있었대. 200 or 300 years ago, 2, 300년 전에. 얘는 가짜 주어, 얘가 진짜 주어. 그래서 to catch sight of tigers, 즉 그 호랑이를 포착하는 것은, 즉 이렇게 딱 이렇게 어, 저 호랑이다 이렇게 포착하는 것은 was easy, 쉬웠대. on almost any mountains, 거의 모든 산에서 말이야. 근데 tigers often came down, 종종 내려왔어. to towns and villages, 도시와 어떤 마을들로 호랑이가 종종 내려왔대. To eat, 먹기 위해서. 뭐를? livestock, 가축들을. 그리고 even 심지어 harm, 여기서 지금 이 먹기 위해서 그리고 harm, 해를 끼치기 위해서 people, 사람들을 말이야. 그래서 harm, 해로운이란 형용사로 보통 쓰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동사로 쓰였다라는 거 자, 잘 봐두고. 그리고 tigers, 그 호랑이들은 were both feared and respected. 자, 여긴 지금 be동사 플러스 pp에서 수동태가 쓰였어. 그래서 fear 두렵게 만들다가 아니라 두렵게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 호랑이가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고 respected 존경한 게 아니고 존경받았으니까 존경받게 되었다. 여기 지금 수동태, 수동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PP 형태 잘 봐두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말이야. Simultaneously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at the same time이야. By ancient Koreans, 고대 한국인들에게.
호랑이라는 존재가 이러했대. 자, take a look at, 봐라, the painting, 그림을 봐라, to the right, 오른쪽에 그림을 한번 봐라. 이 오른쪽의 그림은 이제 김홍도 그림인데 잠깐 보여줄게. 김홍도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 되게 호랑이를 디테일하게 그렸고 눈이 지금 나를 쳐다보는 것 같처럼 되게 이렇게, 그리고 털도 한 가닥 한 가닥 되게 강렬하게 그렸지, 그치? 요 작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아니, 어디야? 이 그림을 봐라. This fierce tiger was painted. 이 맹렬한 그런 강렬한 호랑이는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그려졌어. 누구에 의해서? 김홍도에 의해서 그려졌는데 김홍도 컴마 나오고 누구니 보충 설명. Famous Korean artist. 유명한 한국 화가. 그러면서 the tiger's eyes, 이 호랑이의 눈은 are set on you. 자, set, 야, 세팅해. 이렇게 딱 이제 했는데 be set 하니까 이렇게 고정이 되었다. On you, 너에게 고정이 되었대. 그래서 너를 쳐다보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it looks, 그것은 보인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즉 it will leap out of the painting, 그림 밖으로 뛰쳐나올 것처럼 그렇게 보인대. At any moment, 어느 순간에 말이야. There is not, there is는 있다, there is not 없어, a single strand of fur. 그 fur, 털에 strand, a single strand 하니까 한 가닥의 털도 없대. Out of place. 이 장소 밖으로 나와 있는 털, 즉 이렇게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그 자리 밖으로 나와 있는, 즉 흐트러진 털이 한 가닥도 없다. Each strand, 그 각각 그 가닥은, 털 가닥은 seems to express, 표현하는 것과 같다, 표현하는 것처럼 보인다. Power and strength, 힘과 강인함을 표현하는 것과 같다. 자, 그리고 그러면서 다음. Even 심지어 <clears throat> its tail, 그 호랑이의 꼬리는 is pointed upward. Point 이렇게 딱 가리키다. 근데 be동사 플러스 pp 꼬리가 가리켜져 있어. Upward 위쪽으로 가리켜져 있어. 컴마 나오고 expressing 표현하면서 분사구문 뭐를 authority 권위를 표현하면서 말이야. The way tigers were painted by 민화 artists, however, 그러나 방식은 근데 어떤 방식? 이런 방식. 즉 호랑이가 그려졌던 그 수동태. 근데 지금 동사가 과거니까 그려졌었던 방식은, 민화 그 화가에 의해서 그려졌던 방식은 이제 동사가 여기 나왔네. Was quite different. 꽤 달랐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번엔 다른 김홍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림을 한번 보여줄게. 호랑이 같은 호랑이인데 다른 사람의 다른 요 호랑이 지금 딱 봤더니 얘는 아까처럼 그렇게 막 디테일하거나 용맹스러워 보이지는 않지. 근데 요 호랑이에 대해서 이 다른 민화, 자, 요거를 한번 look at 봐라. The tiger를 on this page. 이 페이지에 있는. 근데 누구에 의해서 그려진 거니? 봤더니 by an anonymous artist in the late Joseon period. 조선 후기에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화가에 의해서 그려진 이거 봤더니 in contrast to the tiger, 그 호랑이와 대조적으로. 근데 어떤 호랑이? Painted by 김홍도. 김홍도에 의해서 painted 그려진 이 호랑이와 대조적으로. In the contrast of는 뭐뭐 대조적으로. This one, 이 그림은 does not look scary at all. 전혀 무서워 보이지 않아. There's something comical about it. 이 호랑이에 대해서 어떤 comedic한 그러한 <clears throat> 재미있는 것이 있다. It has round teeth. 둥근 이빨을 가지고 있고 its two front legs. 이 두 앞다리는 are gathered, 모여져 있어 together, 같이 in a shy manner, 아주 수줍어하는 것처럼 수줍은 방식으로 모여져 있대. 잠깐만, 아까 그 그림 한번 볼까? 아, 지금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 자, 그 다음. 그리고 its cute tail is between the front legs. 그 귀여운 꼬리가 어디 사이에 있다? 앞발 사이에 있다. It looks like a friendly cat. 그것은 뭐처럼 보인다? 친근한 고양이처럼 보인다. 꼬리가 앞발 사이에 있대. 아, 요거 지금 요거. 자, 그 다음. 그러면서 even the bird above the tiger, 그 호랑이 위에 새가 있는데 seems to want to play with it. 놀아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보이더래. 새도 있었나? 다시 한꺼번에 볼까? 아, 여기 새도 있네. 여기 이렇게 놀아줘 이러고 있는 것처럼. 자, 그 다음. 자, anyone Looking at this creature. 여기서 this creature는 이제 이 호랑이를 의미하고 이 호랑이를 보고 있는 anyone, 누구도 could almost be tempted to pet it. 누구든지 간에 almost 거의 be tempted to pet. 여기서 pet은 이렇게 쓰다듬는 요 pet. 그래서 may I pet your dog? 내가 당신 이렇게 강아지 이렇게 쓰다듬어도 되나요? 뭐 이럴 때 쓰는 그 pet이야. 그래서 그 호랑이를 쓰다듬고 싶어 할 수도 있어. This 민화는 has 가지고 있는데 another interesting feature. 흥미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대. Have you noticed it? 너는 알아차렸니? Anything strange? 이상한 것을 알아차렸니? About the tiger's body? 그 tiger의 몸에 관해서 말이야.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anything, 뭐 something, 뭐 everything 이런 것은 이렇게 형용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며줘. 그래서 strange anything 이게 아니라 anything strange 이런 어순을 나타내니까 한번 봐두고. 그래서 이상한 거 못 발견했니? 봤더니 the face is drawn from the front. 얼굴은 말이야, 호랑이의 얼굴이 정면에서 be drawn 그려졌고 수동태. The front legs from the side. 그 앞다리는 옆면에서 그려졌고 the other legs 다른 다리 from the back 뒤에서 그려졌대. 그 이제 앞다리는 측면에서 그려졌고 뒷다리는 뒤에 뒷면에서 그려졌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머리는 정면을 향하고 있고 다리는 이렇게 측면 쪽으로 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측면에서 그렸고 이 뒷다리는 봤더니 뒤쪽으로부터 그렸다. 얘 지금 여기 엉덩이 힙 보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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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 그래서 몸이 어떻게 이렇게 막 다 꼬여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좀 현실적이지는 않지, 지금 모습을 보면. 그래서 이게 자, 민화 아티스트는 applied 적용했다 free and creative technique 자유롭고 창의적인 기법을 to their paintings 그들의 그림 속에다가 이제 적용을 했대. They did not feel 그들은 느끼지 않았어. That an object 무엇을 느끼지 않았냐면 요 that 이하를 느끼지 않았다. 즉 an object had to be drawn 그려져야 해. 얘는 지금 had to는 뭐뭐 해야 했다고 be drawn은 수동태니까 그려져야 했다. From only one perspective. 한 시각으로, 즉 이렇게 한 방향으로 내가 정면을 보고 있으면 정면에서 이렇게 보이는 그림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시각으로만 그려져야 한다. 그림이 이렇게 느끼지 않았다. A similar technique was also used. 이러한 비슷한 기법이 또한 사용되었다. Later 후에 by 피카소에 의해서 in a movement called it Cubism in the 20th century 해서 피카소에 의해서 이후에 이런 비슷한 기법이 사용이 되었는데 in a movement, 여기서는 어떤 운동, 이렇게 우리가 하는 운동이 아니라 그러한 그때 당시의 어떤 그 분위기. 근데 봤더니 뭐래? 뭐라고 불리는 큐비즘이라고 불리워지는 그러한 입체파라고 불리워지는 운동에서 피카소가 이제 이 기법을 도입을 했대. 20세기에. 이 큐비즘이라는 게 아까 내가 찾아놨는데 이런 걸 큐비즘이라고 해. 어디 갔나? 여기 있다. 이런 식이야. 형태가 되게 자유롭지, 그치? 이런 식의 이제 입체파의 그림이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이제 입체파의 그림이야. 요런 모양의 대표적인 피카소 이런 모양 아니겠, 모양이고. 자, 그래서 자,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피카소가 got his idea, 그의 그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생각하니 민화로부터? 글쎄, 잘 모르겠네. 자, 다음 마지막 The rebirth of 민화 in the 21st century 해서 21세기 의 민화의 재탄생. Today, 오늘날. 얘는 가짜 주어, 얘가 진짜 주어. 그래서 뭐가 to find 민화, 민화를 찾는 것은 is becoming harder and harder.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 On a wall of Korean homes. 이 한국 가정의 벽에서 이제 막 요즘에는 민화 가지고 장식을 잘 안 하더라. 뭐 지금 이 얘기하는 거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does this signal, 이것이 신호인가요? The end of 민화, 민화 종말의 신호인가요? In modern Korea, 이 현대 한국에서 그런가요? Certainly not. 확실하게 아닙니다. 즉 이건 종말이 민화가 없어진 게 아니야. Just because it is disappearing from our wall. 이 단지 뭐 때문에 이 우리의 벽에서부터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it 여기서 가리키는 건 민화고 민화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it does not mean, 그게 의미하는 건 아니다. 뭐 즉 민화가 has taken its last breath, 마지막 숨을 거둔 것, 즉 민화의 시대가 끝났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벽에서 사라졌다고 그 벽에 장식을 안에 민화가 이제 사라졌어 뭐 이렇게 의미하는 거, 즉 민화의 시대가 끝났다라고 의미하는 건 아니래. If you take some time, 너가 시간을 보낸다면 to carefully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너 주변의 세상을 보면서 Carefully, 주의 깊게 보면서 너가 시간을 보내면 you will see, 넌 아마 볼 거다. 뭐를? That 이하를. 즉 민화가 is very close by, 뭐 매우 우리 생활 가까이 있다라는 걸 너가 알게 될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민화는 lives on in images, 이미지 속에서 계속 lives on, 계속 생활을 하고 있다, 살고 있다. 근데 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니? That이 꾸며주고 있는데 주어가 없어. 주격관계 대명사네. 즉 decorate, 장식하는 이미지. 뭐를? The walls of old neighborhoods, 그 오래된 이웃의 벽들의, 그 다음에 school supplies, 학용품, mobile phone cases, 휴대폰 and clothing. 그래서 옷, 여기서 장식하는 이미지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 속에서 민화가 알게 모르게 많이 쓰여졌더라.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이런 것들. 여기 지금 민화가 있는 뭐 phone case라든지 아니면 fans, 부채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양말 속에도 민화가 그려져 있는지 잘 모르겠네. 자, 여하튼 이건 병풍 뭐 요런 우리의 생활 면에서도 민화가 rebirth, 대탄생, 아니, 재탄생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민화 was yesterday, 여기서 이제 어제 말고 예전에 민화는 is being reborn, 다시 태어나고 있어. To represent, 대표하면서 뭐를? 한국의 culture of today, 오늘날 한국 문화를. None of our original 민화 artist, 그 <clears throat> 원래 민화 화가들 중에 none 하면 아무도 아니야 라는 의미야. 그래서 어느 누구들도 could have imagined, 상상할 수 없었을 것이야. The popularity of their paintings, 그들의 그림의 popularity, 인기를 아마 그 옛날에 그 화가들도 야, 지금까지 이렇게 인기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을 거야. But 그러나 they became very famous later on. 나중에 매우 유명해졌어. Who knows? 누가 알겠니? If you draw something today, 너가 만약에 어떤 걸 그린다면 it may become 민화 someday. 그것은 언젠가 민화가 될 거야. 뭐 민화라는 건 지금 상황을 이렇게 그렸었잖아. 그 옛날 사람들도 당시의 상황을. 그러면서 don't be afraid to give it a try. 시도해 보는 것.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 Keep in mind. 명심해라. The word.
그 말을 the famous artist, 유명한 화가 HM이라는 화가, 앙리 마티즈라는 화가가 이야기한 말을 keep in mind, 마음에 새겨, 즉 명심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대? Creativity takes courage. 창의성은 말이야 용기를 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시도해봐. Give it a try. 한번 해봐. 두려워하지 말고. Don't be afraid. 자, 여기까지.